자, 이제 오십사 항입니다. 자, 앞에서 우리 살짝 오 항과 구별하면서 이야기하기도 했었는데요. 역시 어떤 접미사가 붙은 말들 가운데에는 된소리로 표기한다. 모든 접미사라는 게 아니에요. 어떤 접미사 중에. 그래서 우리 된소리 표기와 관련할 때 다시 한번 오 항과 구별해야 되는 게 있었어요. 오 항도 된소리 표기와 관련된 거였거든요. 다만 기억하건대 오빠, 어깨, 해쓱하다, 아니면은 우리가 뭐, 어, 쌉쌀하다 뭐 이런 것듯이 우리가 된소리로 나면은 된소리로 적는데 기역, 비읍 받침. 기역, 비읍 받침 다음에 나오는 된소리는 된소리로 적지 않는다. 대표적인 뚝배기, 배기로 적는 거 말이에요. 언덕, 배기 이런 거 기역 받침이 지금 왔잖아요. 아니면은 비읍 받침과 관련한 것도 분명 우리 이야기 했었어요. 자, 그래서 역시 기역, 비읍 다음에는 된소리로 적지 않는다 하는 거였고요. 자, 이제 오십사 항은 어떤 접미사. 접미사니까 기억하건대 형식적인 의미가 붙은 거, 어근에 붙은 것, 뒤에 붙으면 접미사, 앞에 붙으면 접두사였잖아요. 자, 예를 들어 뒤꿈치, 그러면은 명사 앞뒤에 뒤 다음에 꿈치라는 된소리, 쌍기역이 들어가는 접미사가 온 거라서 꿈치라고 적으라는 거예요. 소리 나는 대로 적게 되는 건데요. 원래 된소리 표기의 접미사였어요. 뒤꿈치, 팔꿈치 이런 거 하겠죠. 대신에 사이시옷은 안 돼요. 뒤꿈치는 안 됐죠. 왜? 결국 사이시옷이 들어가지 않아야 하는 이유들 중에 우리 삼십 방에서 했던 거, 어, 된소리나 거센소리와 함께 올 때는 앞에 시옷을 적지 않았었잖아요. 뒤쪽, 뭐 우리가 뒤편, 뒤통수, 뭐 위쪽 이런 거 안 됐었죠. 시옷 안 돼요. 자, 그리고 바로 오항에는 뚝배기, 언덕배기 할 때 하나의 단어에 기역 받침 다음에는 결국은 된소리를 적지 않아야 했던 오항 규정이고, 자, 지금 우리는 곱빼기, 대갈빼기, 코빼기, 이마빼기는 형태소를 나눌 수 있죠. 곱 뒤에 빼기가 붙은 거예요. 대갈 뒤에 빼기, 코 빼기, 이마 빼기죠. 언덕빼기는 나누는 게 아니라 그냥 언덕에 같은 말이라서 애초에 언덕배기라는 하나의 형태소예요. 그래서 접미사 빼기가 붙은 경우라서 이거는 표기를 그대로 빼기로. 그래서 배기와 빼기 구별하고, 또 겸연 적다, 객적다 이런 적다라는 접미사예요. 적다라는 접미사. 애초에 된소리를 쓰는. 그런데 여기서 또 우리가 주의해야 할 것, 바로 의미까지 같이 공부하기로 했잖아요. 한글 맞춤법 표준어 규정에 나오는 어휘들 가운데 낯선 어휘가 있다. 그러면 이건 단어의 뜻을 예문과 함께 외우시되. 그래서 우리 기출문제에 객적다가 원래는 맞춤법 규정 오십사 항에 나왔던 거지만 실제 시험 문제에는 의미로 나왔다는 거죠. 말이나 하는 짓이 실없고 쓸데없다. 약간 싱거운 소리, 쓸데없는 소리 막 그런 거 하잖아요. 사람이 말이야, 싱거운 소리를 잘해. 이것을 이제 시험 문제로는 객적은 소리를 잘하는 사람.
객적은 소리 그만해 이거예요. 객적은 소리 그만해. 그래서 원래는 손님 객자의 한자에 접미사 적다가 붙은 거거든요. 괴란 적다, 겸연 적다, 객적다, 적다라는 어, 접미사, 된소리 표기를 쓰는 사례입니다. 자, 심부름꾼도 나오는 거지만 접미사 꾼이겠죠. 일꾼, 심부름꾼, 사냥꾼, 사기꾼 할 때 된소리 접미사와 같아요. 그런데 우리 또 기출문제에 보면 농꾼이라고 우리가 쓸까봐 농꾼이라는 말은 없고요. 이건 한자예요, 한자. 농부들을 뜻하는데 군사군자를 써서 농군이라고 합니다. 농군. 발음까지 제가 써드렸어요. 꾼이라고 발음하지 말라는 거예요. 한자와 한자어는 일반적으로 된소리 발음이 나지 않고 특별히 굳어진 거는 된소리로 우리가 발음은 하긴 하는데요. 농군과 바로 심부름꾼, 이거는 다른 거죠. 얘는 접미사 꾼이라서 된소리. 이거는 한자 군이라서 그대로 군을 표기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원화 되잖아요. 표기와 발음이 다를 수 있어요. 표기의 예사소리로 어떤 표기하고 예사소리로 발음한다? 아닐 수도 있어요. 된소리 발음이 나기 때문에. 예, 그래서 우리 기억하건대 법석, 분명히 비읍 받침 다음에 우리는 된소리로 발음은 나지만 예사소리로 적었잖아요. 난리, 법석 이런 거 했었죠. 아니면은 뭐 싹, 둑, 싹, 둑과 쓱, 싹, 쓱, 싹을 구별하기도 했어요. 오항에서 다 했던 거기 때문에. 싹둑은 기역 받침에 된소리로 발음하지만 된소리로 적지 않은 거고, 쓱싹, 쓱싹은 이제 겹쳐나는 소리, 비슷한 소리가 반복되면서 같은 기역이 받지만 된소리로 적었죠. 그래서 오항의 된소리 표기와 오십사 항의 접미사의 된소리 표기는 좀 구별하셔야 되겠어요. 이것도 당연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공부하다 보면 아, 기승전 재밌다, 기승전 매력 있다, 기승전 아 이게 그러한 이유가 있었구나, 이걸 생각하면서 정말 아하의 원리로 공부해야 되죠. 유레카구나, 신기하구나 이래야지 막 양이 많으니까 부담스러워하면은 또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정말 이렇게 설레는 마음으로 와, 다 신기하구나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십오 항입니다. 오십오 항은 딱 하나의 예시들만 각각 제시되어 있는데요. 총 두 개인데요. 맞추다의 지읒 받침이 백 퍼센트 들어간다라는 이야기. 그러니까 받침 없는 맞추다는 무조건 틀리다는 거예요. 이게 팔십팔 년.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한글 맞춤법의 역사로 보면 처음 최초로 한글 맞춤법을 만든 건 천구백삼십삼 년. 그래서 우리가 육이오 전이니까 남한과 북한의 어문 규정의 뿌리가 같다고 말해. 천구백삼십삼 년 조선어 학회에 의해서 만들어진 한글 맞춤법 통일안이 그 출발이에요. 최초의 일종의 규범을 만든 거예요.
이제 그리고 이제 사십오 년 해방을 맞고 오십 년 육이오가 일어나고 그 다음에 이제 시간이 결국 체제가 갈라지면서 언어의 이질화, 언어의 변화가 생기죠. 그래서 이제 우리는 천구백팔십팔 년 올림픽이 열리던 해죠. 팔팔 올림픽 팔십팔 년도에 맞춤법을 일부 개정합니다. 다 바꾼 건 아니고요. 일부 개정하는데 그 개정한 사례 중에 하나라는 거예요. 바로 예전에는 맞추다라고도 썼어요. 받침 없이. 그래서 어디선가 들어본 듯한 교복 맞춤, 양복 맞춤 아직도 이렇게 써 있는 가게들이 있어요. 왜? 그 전에는 그렇게 썼거든요. 팔십팔 년 전에는. 그러니까 이제 결국은 뭐 양복을 만드시고 교복을 만드시는 그런 장인분들도 맞춤법은 좀 둔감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그대로 맞춤이라고 소리대로 써 있는데 많아요. 맞춤 양복 막 이렇게. 예, 이제는 무조건 틀려요. 백 퍼센트라고 제가 일단 시작을 했어요. 무조건 지읒 받침. 당연하죠. 맞다에서 비롯되니까 어근이 살아있잖아요. 따라서 맞춤. 이때 맞춤이라고 쓸 수 있는 사례들 중에는 입맞춤, 입을 맞추다, 박자를 맞추다, 양복을 맞추다, 조각, 뭐 레고, 퍼즐 조각 맞추는 거 있죠. 이런 것들도 다 지읒 받침이 들어가고 받침 없는 맞추다는 무조건 틀리다고 했어요. 참고로 맞히다고는 구별하되 뒤에 오십칠 항에 나옵니다. 이것은 정답을 맞힌 거죠. 화살로 과녁을 맞힌 거죠. 예방접종 주사 맞힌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맞히다와 이 맞추다는 또 별개로 구별하되 오십칠 항 때는 특히 퀴즈, 정답, 맞힌 거예요. 맞췄어요. 틀렸어요. 그럴 때는 맞힌 거고요. 아니면은 쉬는 시간에 친구들끼리 답을 맞추어 본 거예요. 야, 일 번이야, 이 번이야. 답이 뭐야? 맞추어 본 거. 맞대어 보았다는 거예요. 이건 또 별개예요. 자, 또 두 번째 뻗치다가 있는데 이것도 어근이 살아있잖아요. 어디서 온 것 같아요? 뻗다. 뻗다에서 왔겠죠. 거기에 치를 쓴 거예요. 그래서 받침 없는 뻗치다는 무조건 틀리고요. 예를 들어 우리가 다리, 다리를 뻗다에서 비롯된 거잖아요. 어, 다리가 사실 우리가 이제 앉은뱅이에 우리가 앉아서 먹을 때 있죠. 앉은뱅이 무슨 책상 같은 데 앉아가지고 보통 우리가 뭐 좌식이다, 입식이다 이런 거 하잖아요. 근데 이제 요즘에는 점점 이렇게 테이블에 앉아서 먹고자 하는 거죠. 다리 아프니까. 다리가 아파요. 다리를 쭉 뻗는 거예요. 다리 뻗다, 다리를 뻗치다, 손길을 뻗치다 이런 거 하죠. 자, 그래서 어쨌든 뻗다에서 비롯된 거라서 디귿이 무조건 들어간다는 거. 자, 오십오 항 구별해야 할 말이기는 한데 예전과 달라졌기 때문에 이제 받침 없는 뻗치다나 받침 없는 맞추다는 무조건 틀리다. 그죠? 받침이 다 들어가야 한다는 것만 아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오십육 항 앞에 살짝 언급했었던 바로 더와 드의 차이, 어이의 대와 아이의 대의 차이 이런 건데요. 딱 외우기 좋게 네모로 만들어 드렸어요. 던지는 과거 회상, 든지는 선택. 특히 이제 과거 회상에 더라는 게 친숙하잖아요. 어제라고 시제를 붙여주세요. 어제 갔던, 어제 보던, 어제 먹던. 이것이, 이것이 어제 바로 시제 과거와 관련된 더. 더에서 비롯된 던지.
자, 그래서 제가 시제를 여기다 넣어놨어요. 어제 얼마나 좋던지, 또는 나의 살던, 더죠, 더. 과거 회상에 살던 고향 하잖아요. 내가 살던, 어제 가던 보던 좋던. 그래서 바로 좋던지 할 때는 과거인 거고요. 반면에 선택일 때는 든지. 선택이니까 오와의 문제죠. 가든지 말든지, 좋든지 싫든지, 사과든지 배든지 할 때 있죠. 이때는 지를 다 빼도 돼요. 그러니까 얼마나 좋던지인데 좋던 사람 할 때 과거에 좋던, 아니면은 가든 말든, 좋든 싫든, 사과든 배든, 알겠죠? 자, 그래서 다시 한번 과거 회상은 던지, 선택은 든지가 되겠습니다. 자, 비슷한 건데요. 어제 그 신부가 예쁘대 할 때 어이에 대, 누가 너보고 예쁘대 할 때 아이에 대, 이런 것도 어려워하시더라고요. 자, 시제상 과거는 더라고 했어요. 더에 던지. 그러면은 어제 그 신부가 참 예쁘대, 예쁘더라 이거죠. 예쁘더라. 반면에 누가 너보고 예쁘대 하고 물음표와 오는 종결형에서는 바로 예쁘다고 하니 다고 하니의 줄임말이죠. 누가 너보고 예쁘다고 해, 지금 이거죠. 비슷해요. 신랑이 어쩜 이렇게 잘생겼대, 잘생겼다니 그런 말이죠. 잘생겼다. 따라서 다에서는 아이의 대, 더에서는 어이의 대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예쁘대도 두 가지가 있기 때문에 이 예문 그대로 외우시면 가장 좋고요. 과거 회상의 던지, 선택의 든지. 놀랍게도 근데 우리 한국인들이 이걸 발음도 제대로 못해요. 가던지 말던지 막 이렇게 한다는 거야. 좋던 싫던 막 이렇게 한다는 거야. 절대 안 되고요. 과거 회상의 던지, 선택의 든지. 딱 이렇게 깔끔하게 외우시면 되겠습니다.